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UB나노 스프레이 소독건 K O PRO입니다. 최근 들어 A형 독감이 유행입니다. 이제는 자가 소독하시고 건강을 지켜보세요. 그럼 우선 제품 특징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. 주요 특징으로는 강력한 분무량으로 넓은 공간도 신속하게 살균 소독 가능하며 미세 입자로 공기 중에 떠다니는 바이러스 및 세균 박멸에 적합합니다. 삼백팔십 밀리리터의 대용량 물통으로 여러 곳을 한 번에 소독할 수 있고요. 유에스비 케이블을 통한 간편한 충전 방식과 엘이디 표시 등으로 배터리 잔량 또한 확인 가능하며 안전한 사용을 위한 자동 전원 차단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. 아이피엑스 칠 등급 방수 설계로 물 세척 가능하며 물자국 또한 남지 않습니다. 또한 나노 미스트 분사 방식으로 최대 일 점 오 미터까지 분사 가능하며 일반 분무기보다 분사 면적이 두 배 이상 넓고 더 멀리 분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컴팩트 사이즈로 약 사백이십오 그램의 무게로 누구나 손쉽게 사용을 할 수 있으며 가득 찼을 때 경우 육백오십 그램밖에 되지 않습니다. 원버튼 자동 작동으로 수동처럼 누르고 있을 필요 없이 총 삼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미사용 시 대기 시간으로는 약 일 개월 정도 유지가 되며 연속 작업 시 한 시간 이상 지속 가능합니다. 가정, 사무실, 학교 교실, 강의실, 차량 실내, 카페, 식당, 강의실 등 어디나 쉽게 누구나 사용할 수 있으며 지금처럼 환절기와 A형 독감이 유행인 지금 주변을 깨끗하게 정화하여 안심하고 숨 쉴 수 있는 편안한 생활과 내 가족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제품 사양으로는 소비 전력은 십오, 충전 시간 약 세 시간 삼십 분 소요, 스프레이 분사 방식, 초밀입자 살포기, 연속 분사 시간 최대 네 시간 연속 분사 가능, 무게 약 영 점 팔 킬로그램, 크기 가로 백오십 밀리미터, 세로 이백십 밀리미터, 높이 육십 밀리미터이고 인증번호는 상세 페이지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.